안녕하세요, 꼬뇽! 이번 영상은 닌자대전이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지난 영상에서도 닌자대전을 올렸는데 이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광산 7 도전. 자, 바로 또 주작 사용해주고, 와, 주작 정말 세. 그리고 또 주작 바로. 자, 다음 스테이지 또 바로 도전. 와, 이 슬라임이 엄청 센데? 자, 다음 스테이지도 바로 도전하기 전에 스킬 세팅을 바로 해야겠다. 적들은 일정 시간 공격 불가 상태가 된다. 이거를 여기다 장착하고, 이제 꼬뇽꼬뇽이 레벨이 max가 됐는데 얘를 이제 승급해야 합니다. 승급 들어가서 얘를 선택해서 승급을 해야 되는데 한 마리가 더 있어야 되네. 자, 그러면 한 마리가 더 있어야 되니까 이 낡은 닌자 두루마리를 뽑아야 되는데 광고를 보고 이거 동패 두 개를 얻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광산 9 스타트. 자, 얘는 바로 불로 조져주고, 그 다음에 좀 몹이 모이면은 주작. 와, 그냥 녹아버리네. 자, 다음 스테이지 바로 도전. 자, 그리고 환수를 사용해보고 싶은데, 와, 사용을 하면 이제 적이 저를 못 공격합니다. 근데 그 전에 녹아버리네. 그럼 바로 광산 11 도전. 자, 또 기다렸다가 주작. 와, 이거 안 녹네. 잠깐만. 좀 위험한데? 자, 내가 가까이 오면은 이제 공격 못하게 환술. 와, 뭐냐, 사륜안이네, 사륜안? 뭔가 멋있다 되게. 자, 주작. 자, 또 다음 스테이지 바로 도전. 적이 가까이 오면 또 주작을 바로 날려주고. 잠깐, 잠깐, 잠깐. 이제 공격할 때 이 환술을 사용하면 적들이 공격을 못합니다. 3초 동안. 환수 쓸만하네. 성가시다. 원거리 공격하니까. 잠깐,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와, 못 깼어. 자, 일단 광산 13 다시 도전. 자, 이걸로 모아주고 수돈으로 모아주고 바로 불. 자, 이 물이 뭐지? 물 사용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갇히는 거구나. 자, 화둔. 자, 얘네들 모아주고. 자, 바로 화둔으로. 자, 오지마. 자, 이렇게 갇혀주고. 아, 그래도 원거리는 공격하네. 자, 화둔. 자, 얘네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고 바로 화둔. 자, 클리어했고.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토둔 천수관음. 이거 배워가지고 이제 요쪽에 장착을 해줘서, 자, 바로 천수관음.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와, 와, 간지난다. 근데 약해. 간지나는데 뭔가 약해. 자, 광산 19 도전. 와, 뭐야, 이것들. 와, 바로 이거 써주고, 그리고 불로 화둔. 그래도 금방 녹네. 자, 기다렸다가 화둔. 자, 이렇게 오면은 수둔으로 몰아준 다음에 바로 화둔. 자, 또 오는데 여기서 또 화둔. 자, 그리고 화둔. 방심했다가 죽는 거 아니야? 자, 수둔. 오, 잠깐만. 수둔. 자, 너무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다음 스테이지 이제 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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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수둔. 바로 화둔. 그냥 막 사용해줍니다. 뭐야, 안돼. 자, 또 화둔. 아, 설마 못 깨는 거 아니겠지? 자, 수둔으로 모아준 다음에 바로 화둔 또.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자, 화둔.
와. 자, 금화 5개 모았는데 전설 닌자 두루마리. 아, 제발 5성 나와라. 5성. 5성! 아, 4성. 치걸개. 자, 이제 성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 9가 얘가 보스인가 이제? 자, 이제 성1 도전. 와, 이제 3개가 필요하네. 자, 이렇게 수둔으로 모아주고 바로 불. 아, 나 슬라임 좀 그만 나와라 제발. 자, 토둔. 바로 화둔. 생각보다 쉬운데? 뭐야, 끝이야? 아, 이제 더 나옵니다. 자, 화둔. 자, 수둔 좀만 이따 쓸걸. 자, 토둔. 그리고 바로 화둔. 와, 근데 토둔 진짜 간지난다. 자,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자, 성 5 스타트. 와, 근데 진짜 너무 안 죽는다. 자, 바로 화둔, 아니 뭐더라? 화둔, 수둔, 토둔으로 막 때려주고. 아, 근데 얘 토둔 너무 늦게 나와. 자, 화둔. 와, 이거 큰일 났는데? 잠깐, 잠깐, 잠깐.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와, 이거 못 깨, 못 깨. 자, 그러면 이 화속성 얘를 강화해야겠다. 자, 술법 강화 곱하기 15에서 곱하기 17. 아, 자, 간신히 또 클리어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금화가 모였는데 전설 닌자 두루마리. 제발 5성. 아, 제발 5성 좀 나와라. 5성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5성 시시오. 자, 그리고 이 녀석의 패시브 스킬을 보면 대장군의 0, 공격력 30%가 증가한다는데 이게 30% 증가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장착을 하는데 뭘 빼야 될까? 자, 여기 그냥 물에다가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성 6스테이지 바로 도전. 그리고 이 스킬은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소환 미리 해둡니다. 스사노, 스사노. 와, 그리고 검기 발사해, 검기. 근데 이게 단점이 가까이 있는 적만 공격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적만. 원거리 적은 공격할 수가 없어.
졌네. 자, 다시 도전. 자, 간신히 또 클리어 했습니다. 자, 그럼 성 8 도전. 와, 뭐야. 처음부터 이거 뭐야. 자, 불 써주고, 화둔 바로 또 써주고, 자, 스사노오도 써주고. 자, 얘는 뒤로 못 가나? 아, 뒤로 안 가집니다, 얘는 일단. 뭐야, 또 소환돼? 자, 화둔. 자, 또 주작. 자, 스사노오 바로 소환해주고. 자, 얘 너네 뒤로 가. 자, 화둔. 와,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거를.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클리어해? 와, 이건 진짜 못 클리어하겠는데? 현무의 진노. 자, 슈퍼 배우고, 얘 여기다 껴야겠다. 여기다 끼고, 자, 다시 한번 도전. 자, 스사노오 바로 소환해주고, 자, 주작 바로 또 써주고. 이거 뭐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목둔. 와, 뭐 별로 그렇게. 자, 화둔. 스사노오 또 빨리 빨리. 그다음에 또 화둔. 와, 근데 얘 피가 너무 안 난다. 그냥 계속 레벨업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와, 진짜 1시간 넘게 해봤는데 도저히 못 깰 것 같습니다. 장비템도 다 좋게 맞췄고. 아, 이거 어떻게 깨지? 자, 바로 스사노오 소환해주고, 그리고 바로 화둔 주작 발사해주고, 천수관음도 해주고. 자, 막 때려줍니다. 그리고 또 바로 불, 화둔, 그다음에 주작, 스사노오, 자, 천수관음, 자, 불, 자, 또 주작 준비해주고, 주작. 와, 한 마리 죽이는 게 다야. 자, 또 화둔. 자, 지금까지 닌자대전 게임 했는데 성 8에서 막히네요. 아, 진짜 성 8 못 가겠다. 성 9는 그럼 얼마나 어려운 거야? 자, 한번 지도 보기를 누르면은 지금 초원 클리어했고, 또 클리어했고, 도시도 클리어했고, 광산도 클리어했고, 여기 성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어렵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